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제3권 제7 화성유품 하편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박또박하게 원테이크로 촬영을 할게요, 여러분. <laughs> 자, 가겠습니다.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제3권 제7 화성유품 하편입니다. 모든 비구들아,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이를 건데 대통지승 부처님의 제자 16명의 사미들이 지금은 모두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리하여 시방세계에서 현재에도 계속 설법하고 계시며 한량없는 백천만억 보살들과 성문들을 권속으로 삼고 계시느니라. 그 가운데 두 사미가 동방에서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환희세계의 아촉불이시며 다른 한 분은 수미정불이시니라. 동남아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사자음불이시고 다른 한 분은 사자상불이시니라. 남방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허공주불이시고 다른 한 분은 상멸불이시니라. 서남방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제상불이시고 다른 한 분은 범상불이시니라. 서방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아미타불이시고 또 다른 한 분은 도일체세간고뇌불이시니라. 서북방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다마라 발전 단향 신통불이시고 다른 한 분은 수미상불이시니라. 북방에서도 두 사미가 부처님이 되셨으니 한 분은 운자재불이시고 다른 한 분은 운자제왕불이시니라. 그리고 동북방에서 부처님 되신 분은 괴일체세간포외불이시고 16번째 부처님은 바로 나 석가모니 불로 사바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루었느니라. 모든 비구들아, 우리들이 사미로 있었을 때 각각 활력 없는 백천만억 항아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중생들을 교화하였느니라. 그들은 우리들로부터 법을 듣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지금도 성문 지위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더러 있느니라. 그러나 우리가 항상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루도록 교화하니 마침내 그 사람도 응당 이 법을 통해서 천천히 불도에 들어가리라. 왜냐하면 여래의 지혜는 믿기도 어렵고 알기도 어렵기 때문이니라. 그때 교화받았던 한량없는 항아의 모래알처럼 많은 중생들은 지금 너희 비구들과 내가 열반한 뒤 미래 세상의 성문 제자들이니라. 그런데도 내가 열반한 뒤에 어떤 제자는 이 법화경을 듣지 못해 보살이 닦아야 할 바를 알아차리거나 깨닫지 못한 채 스스로 얻은 공덕에 대하여 멸도라는 관념 속에서 열반에 들고자 할 것이니라. 그러면 나는 다른 세계에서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성불하리라.
그래서 비록 그 사람이 멸도라는 관념 속에서 열반에 들었을지라도 다른 세계에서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여 이 묘법 연화경을 듣게 하리라. 이를테면 오직 일불승만이 멸도를 얻게 하며 다른 승으로는 멸도를 얻게 할 수 없도다. 하지만 모든 여래께서 방편으로 설법하신 것만은 예외니라. 라는 법문을 들으리라. 모든 비구들아, 만약 여래께서 스스로 열반하실 때가 되셨고 대중들 또한 청정하여 이해하고 믿는 마음이 견고하며 공의 가르침을 통달해서 선정이 상당히 깊어진 것을 파악하시게 되면 말이다. 그러면 문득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과 성문들을 모아놓고 그들을 위하여 이 묘법 연화경을 설하시느니라. 즉 세상에서 이승으로는 절대 멸도를 얻을 수 없으며 오직 일불승만이라야 멸도를 얻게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느니라. 비구들아, 마땅히 잘 유념해야 하느니라. 여래는 방편으로 중생들의 성품 가운데 깊이 들어가 중생들이 마음으로 소승법을 좋아하고 다섯 가지 욕망에 탐착한 상태임을 알고 계시느니라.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일부러 열반을 설했던 것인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걸 듣고는 진짜 열반으로 믿고 받아들였던 것이니라. 가령 500유순이나 되는 험난한 악도에 인정마저 끊기어 겁나고 무시무시한 밀림이 있다고 하자. 그런데 많은 대중들이 그 길을 지나서 진귀한 보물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마침 한 인도자가 있었느니라. 그는 총명한 지혜로 밝게 꿰뚫어 보아 밀림 속 험한 길의 막히고 통하는 사정까지 잘 살피며 여러 사람들을 거느리고 그 어려운 곳을 지나고 있었느니라. 그런데 따라가던 사람들이 중도에 하도 지치고 싫증이 나서 인도자에게 말하기를, 저희들은 너무 피곤하고 게다가 겁나고 두렵기까지 해서 더 이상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더욱이 아직 가야 할 길은 멀기만 하니 이제 그만 되돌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편을 많이 갖고 있던 인도자는 이렇게 생각하였느니라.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로다. 어찌하여 크고도 진귀한 보배를 버리고 되돌아가려고 생각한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고는 방편의 힘으로써 험난한 길 가운데 300유순 정도 떨어진 곳에다 한 성곽의 변화로 지어놓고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였느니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되돌아가지 마십시오. 이제 저기 큰 성에서 잠시 멈추어 쉬고 싶은 만큼 마음껏 쉬세요. 저 성에 들어가면 아주 즐겁고 안락하답니다. 그러다 만일 아까처럼 앞에 있는 보물섬에 가고자 하면 또 언제든 다시 가면 되는 것이고요. 당시 피로에 지쳐있던 사람들은 마음으로 크게 환희하며 일찍이 없던 희유한 일이라 찬탄하였느니라. 우리들은 이제 지긋지긋한 악도를 벗어나서 즐거운 안락을 얻게 되었도다. 이리하여 대중들은 눈앞에 있는 변화로 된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미 밀림을 다 벗어나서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생각하며 안심하였느니라.
그때 인도자는 사람들이 푹 쉬어서 더 이상 피로하지 않은 상태가 되었음을 살핀 다음 곧 변화로 만든 성을 없애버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였느니라. 여러분, 어서 갑시다. 조금만 가면 보물섬이 나옵니다. 아까 그 큰 성은 진짜가 아니라 내가 변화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쉬어가게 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모든 비구들아, 여래도 또한 이와 같아서 지금 너희들을 위하여 큰 인도자가 되었느니라. 그리하여 생사번뇌의 험악한 길들이 참으로 험난하기도 하고 멀기도 하지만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고 건너야 하는 길임을 익히 알고 있느니라. 그런데 만약 중생이 다만 일불승의 가르침만 듣게 된다면 너무 어려워 부처님을 뵈려고 하거나 아예 가까이 모시려고도 하지 않은 채 단순히 생각하기를 불도는 너무 멀고 멀어서 오랫동안 고행을 해야만 부처님이 될 수 있나 보다 하고 지레 겁을 먹어서 쉽게 포기하고 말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중생들 마음이 겁 많고 나약하며 하열함을 아시고 방편의 힘으로써 중도에 쉬게 하기 위해 일부러 이승의 두 가지 열반경지를 설하느니라. 그러다가 만일 중생이 이승의 열반경지에 오르게 되면 여래는 그때가 되어서야 말하느니라. 너희들은 아직 할 일을 다하지 못하였도다. 너희들이 머물러 있는 경지는 부처님 지혜에 근접하기는 했으나 아직 좀 더 관찰하고 헤아려야만 하느니라. 너희들이 얻은 열반은 진실한 열반이 아니고 다만 여래가 방편력으로 일불승을 분별하여 삼승으로 설했던 것이니라. 마치 저 인도자가 쉬게 하려고 큰 성을 변화로 만들었다가 휴식이 끝난 것을 알고는 보물이 아주 가까이 있어요. 이 성은 실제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변화로 만들었을 따름이지요. 라고 한 것과 같으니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대통지승 부처님 10겁 동안 도량에 앉으셨으나 부처님 법이 앞에 나타나지 않아서 불도를 이루지 못하셨도다. 모든 하늘천신과 용왕, 아수라 대중들 항상 하늘꽃을 가지고 꽃비 내려서 그분께 공양 올렸으며 천신들은 하늘복을 두둥둥 울리고 여러 가지 악기들을 연주함은 물론 향기로운 바람이 시든 꽃을 날려버리고 갓 피어난 고운 꽃잎을 흩날렸도다. 그렇게 십수겁이 지나고 나서야 불도를 이루셨으니 모든 하늘 천신과 세상 사람들 마음으로 뛸 듯이 다 함께 기뻐했도다. 대통지승 부처님의 16 왕자들이 천만억 권속들에게 둘러싸인 채 부처님 계신 데 이르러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법륜을 굴려달라고 간청하기를 거룩하신 스승님, 법비를 내리시어 저희들과 일체 중생들을 충만케 하옵소서.
세존 배웠기 심히 어려워 모든 세월 지난 뒤에야 한번 나타나시며 무중생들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일체를 진동시키시거늘 동방으로 500만억 많은 세계의 범천의 궁전마다 광명이 비치되 예전에 없이 찬란한지라. 동방의 모든 범천왕들 이 상서로움 보고 찾아나서 마침내 대통지승 부처님 계신 데 이르러 꽃을 뿌려 공양하며 궁전도 받들어 올리고 부처님께 법륜 굴려주시기를 간청하며 게송으로 찬탄하였으나 부처님께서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을 아시고 청을 받으신 채 말없이 앉아 계셨도다. 남방, 서방, 북방의 세 방위와 네 간방과 상방, 하방의 모든 범천왕들도 마찬가지로 꽃을 뿌려 공양하고 궁전을 받들어 올리며 부처님께 법륜 굴려주시기를 간청하되 세존이시여 만나 뵙기 심히 어려우니 원하옵건대 본래의 대자비로서 널리 감로문을 여시고 위없이 높은 법륜 굴리시어 설법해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지혜의 세존께서 그 많은 여러 대중들의 청을 받으시자 그들 위해 갖가지 가르침을 곧 사제와 12인연법 펼치시기를 무명에서 노사에 이르기까지 다 생으로부터 인연하여 있는 것이니 이와 같은 여러 근심과 우환에 대해 너희들은 응당히 잘 알아야 하느니라. 이 법문 연설하실 때 600만억 해의 엄청난 대중들이 모든 괴로움 다 여의고 아라한이 되었으며 두 번째 설법하실 때에도 천만 항아의 모래알처럼 많은 대중들이 일체세간법에 물들지 아니하매 또한 아라한을 얻었고 나중에 또 도를 얻은 이들까지 거론하자면 그 수효 참으로 한량없어 설사 만억겁 동안 헤아리더라도 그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많았도다. 당시 16명의 왕자들 출가해서 사미가 되어 모두 함께 대통지승 부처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간청하되 대승의 가르침을 연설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과 같이 온 수행원들도 모두 마땅히 불도를 이루어 부디 세존처럼 제일 맑은 혜안을 얻어지이다. 부처님께서 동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또 지난 세상 닦았던 일들도 아심으로 한량없는 인연과 여러 가지 비유로서 육바라밀과 각종 신통한 일들을 말씀하셨으며 진실한 법과 보살이 닦아야 할 도를 분별하시어 항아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게송으로 이 법화경을 설하셨도다. 대통지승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다 설하신 다음 고요한 방에서 선정에 드신 채 일심으로 84,000겁 동안을 한 자리에 앉아 계시자 그 모든 사미들은 부처님께서 선정에 드시어 나오시지 않을 것임을 알고 무량억 중생들을 위하여 유없이 높은 부처님의 지혜를 일러주었거늘 각각 법좌에 앉아서 이 대승경전을 설하였음은 물론이고 부처님께서 고요히 입적하신 뒤에도 잘 선양하여 법으로 중생교화를 도왔도다. 그리하여 한 사미마다 똑같이 제도한 중생들 대통지승불 열반하신 뒤에 가르침 들었던 600만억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무리들이 부처님 세계 곳곳마다 항상 스승과 같이 태어났도다. 그 16명의 사미들 불도를 부족하게 닦아 지금 현재 시방세계에서 각각 정각을 이루셨으니 그 당시 가르침 들었던 자들도 각기 부처님들 처소에 있는데 그들 중 성문에 머물러 있는 자마저 점차 불도로서 교화되도다. 나도 16 왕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또한 일찍이 너희들을 위하여 설법했나니 그러므로 방편으로서 너희들을 인도하여 부처님 지혜로 나아가게 했으며 이런 지난 세상의 인연으로서 내 지금도 법화경을 설하여 너희들로 하여금 불도에 들게 하는 것이니 너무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예를 들어 어떤 인적 없고 독사와 맹수만 드글거리며 게다가 먹을 만한 물이나 채소도 아예 없는 두렵기 짝이 없는 험악한 밀림이 있다고 하자. 무수한 천만 대중들이 그 험악한 길을 지나가려는데 길이 너무 멀고 아득하여 자그마치 500유순이나 되건만 마치 당시에 한 인도자가 있어 아는 것도 많고 지혜로우며 명료하고 마음가짐이 확고하여 험한 곳에서 온갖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거늘 그런데 여러 사람들이 모두 피로하고 지쳐서 인도자에게 말하기를 우리들은 정말 피곤해 죽겠어요. 이쯤에서 그만 되돌아가렵니다. 인도자가 생각하되 참으로 불쌍한 무리로다. 어찌하여 그렇게 진귀한 보배들을 포기하고 되돌아가려는가. 즉시 방편을 생각하고는 마땅히 신통력을 써서 변화로 큰 성곽을 만들고 모든 저택들을 훌륭하게 장엄하거니 주위에는 정원과 숲이 빙 둘러쳐 있고 들어가는 시냇물과 맑은 연못이며 안팎의 이중대문과 높은 누각 위에는 남자 여자들이 잔뜩 모여 살게 하였도다. 이렇게 변화로 성을 만든 다음 대중을 위로하되 여러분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성에 들어가시어 각기 쉬고 싶은 만큼 실컷 쉬세요. 모든 사람들 성 안으로 들어가 보니 마음이 마냥 기쁜지라 모두 편안하고 안락하게 여기며 스스로 밀림을 다 통과했다고 생각하였도다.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 인도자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르기를 여러분 이제 앞으로 조금만 더 갑시다. 이곳은 변화로 만들어진 가짜 성일 따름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도 피곤해하며 중도에서 되돌아가려고 하기에 일부러 방편의 힘으로 변화시켜 이 성을 만들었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만 더 부지런히 나아간다면 틀림없이 함께 보물섬에 닿게 될 것입니다.
나도 또한 그와 마찬가지로 일체의 중생들의 인도자가 되어 구도자들이 중도에 게으름 피고 싫증내며 생사번뇌의 험한 밀림 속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는 일부러 방편의 힘으로써 잠시 쉬게 하려고 열반을 설하되 너희들의 괴로움이 소멸되면 그것으로 해야 할 바를 다 마친 셈이로다. 이윽고 너희들이 열반의 상태에 이르러 모두들 아라한 경지에 오른 것을 알고는 비로소 이에 대중들을 모아서 진실한 법을 설하노라. 모든 부처님들께서 방편력으로 분별하여 삼승을 설하시지만 사실은 오직 일불승만 있을 뿐인데 잠깐 쉬게 하려고 이승을 설한 것이니라. 이제 너희들을 위하여 진실을 말하리니 너희들이 얻은 것은 진짜 열반이 아니로다. 그러니 부처님의 일체지를 얻기 위해서 마땅히 크게 정진하려는 마음을 낼지어다. 으쌰으쌰. <laughs> 너희들이 일체지와 십력 등의 불법을 증득하고 30 이상을 두루 갖추어야만 이에 참된 열반이라 할 수 있느니라. 인도자이신 모든 부처님께서는 잠시 쉬게 하려고 이승의 열반을 설하시나 휴식이 다 끝난 줄 알게 되면 부처님의 지혜로 이끌어 인도하시느니라. 와우, 제7 화성 유품이었습니다. 쉬지 않고 쭉 갔는데요. 제가 상 때 어렵다고 했고 중 때 조금 알겠다고 했는데 하편이 되니까 되게 쉽게 이해하시게 적어주신 것 같아요. 결국에 우리가 뭐 언어를 배울 때나 뭐 수학을 배울 때나 그렇잖아요. 저는 법화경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처음부터 1, 2, 3, 4부터 가르치심이 부처님이 말하셨던 이 삼승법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정말 뭐 미적분을 배운다고 치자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처음부터 미적분을 알려준다고 하면 너무 먼 거다, 수학은 정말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1, 2, 3, 4부터 알려주시고 더하기 마이너스 뭐 곱하기 나누기부터 알려주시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알려주시면 미적분을 풀 수 있게끔 가까이 갈 수 있잖아요. 진짜 그런 개념처럼 정말 찬찬히 알려주시는데 또 도중에 아 힘들다 이제 <clears throat> 뭐 함수 들어가면 아 이제 좀 힘들다 하실 때에는 또 쉬운 것도 좀 쉬게 해서 달콤함을 맛봐주시고 그래서 또 의기를 북돋우면은 또 다른 법화경의 지혜로서 부처님의 지혜로서 이끌어서 법화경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말 같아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고 기원을 하고 독송을 하는 이유가 다 업을 닦기 위해서인데 업만 닦은다고 중간중간에 복을 안 넣어주신다면 정말 신이 아니고서야 한낱 인간들은 무력감에 빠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무력감을 해소하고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좋은 길로 인도해주기 위해서 가끔씩 이렇게 복을 또 주시고 기쁨을 주셔서 희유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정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그 맛을 준다고 해서 그 복을 준다고 해서 안심하고 놓아버린다면 정말 보물이 있는 보물섬에 거의 다 달았는데도 가지 못하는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내가 지금 주시는 이 복에 만족하기보다 좀 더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또 공부하며 정진하는 자세를 길러야겠다고 깨달은 제7 화성 유품이었습니다. 지금 법화경, 우리말 법화경 이제 반 정도 됐어요. 와우, 이제 반 남았는데 정말 매일매일 정진하는 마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성 유품이 또 저에게 힘들지만 지치지 말라는 교훈을 주셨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정말 이런 교훈 깨닫게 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평화와 일체중생들의 행복을 위하여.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안녕. 고맙습니다.